체리툰. 오늘은 여자친구를 만들려다 생긴 사건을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이십 대 대학생입니다. 얼마 전 에스엔에스에서 황당한 일을 겪었는데요. 그날도 평소처럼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응? 누구지? 어, 처음 보는 미모의 여성이 제 게시글마다 좋아요를 누른 거예요. 이, 이렇게 예쁜 사람이 나한테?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저는 호기심에 그녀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메시지 고마워요. 사진이 다 멋져요. 이 근처 사시나 봐요?
아, 맞아요.
그럼 혹시 주말에 뭐 하세요? 저랑 식사나 하실래요?
정말요? 당연히 좋죠.
땡땡 커피숍 앞에서 봬요.
아싸, 이게 얼마만에 데이트냐. 꿈은 아니겠지?
<laughs> 반가워요.
<laughs> 요 녀석.
영감.
<laughs> 할머. 저는 데이트 약속에 부푼 가슴을 안고 잠들었죠. 시간이 흘러 약속 당일. 음, 너무 일찍 왔나?
이현진 씨?
아! 우와, 사진이랑 똑같잖아. 근데 키가 나보다 크네?
제가 너무 늦었나요?
아니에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키가 크시네요.
<laughs> 제가 키가 큰 게 컴플렉스여서.
아, 근데 목소리는 왜 그러세요?
<coughs> 감기에 걸려서요.
어, 그럼 추운데 얼른 들어가죠. 제가 사겠습니다.
케케케. 저는 이거 먹을래요. 괜찮죠?
이, 이십만 원?
현진 씨는요?
저, 저는, 저는 공깃밥이요.
잘 먹을게요, 현진 씨.
네. 그런데 아까부터 마스크를 한 번도 안 벗네. 지혜씨, 저 식사할 땐 마스크 벗어도 되지 않을까요?
아, 아, 제가 코로나 공포증이 있어서요. <laughs>
코로나 공포증? 그럼 데이트는 왜 나온 거지? 저는 마스크 아래 그녀의 얼굴이 궁금해지기 시작했죠. 설마 마기꾼은 아니겠지?
어서 오세요. 오늘 행사 마지막 날입니다. 어, 거기 모델 같은 손님 무료로 화장품 테스트하고 가세요.
아, 저는 화장품 많아서.
무료니까 발라만 보고 가세요.
아, 얼굴을 볼 수 있는 찬스다. 제가 사드릴게요. 한번 들렸다 가죠.
저기, 그게...
음, 언니는 피부가 하얘서 이쪽 컬러가 어울릴 것 같아요.
아, 네.
여기 파우더가 진짜 좋아. 진짜? 나도 한번 발라볼래.
저 정말 괜찮아요, 현진 씨.
음...
이제 그만 가요. 에, 에.
에치!
<laughs> 제가 비염이 있어서.
어?
응? 왜 그러세요?
아! 나, 남자?
이런, 아침에 면도했는데 그새 수염이 할 수 없지. 잘 있어라!
게, 괜찮으세요, 손님?
어...
저의 데이트 상대는 알고 보니 남자였던 겁니다. 집에 돌아온 저는 인터넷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접했죠. 그날 화장품 가게에서의 사진이 인터넷에 올라왔습니다. 사실 지혜씨는 상습적인 사기꾼이었고 피해자들의 폭로가 이어졌습니다. 그 사기꾼은 결국 신상이 알려져 피해자들에게 고소를 당해 막대한 벌금을 물고 결국 지금은 에스엔에스 계정이 사라졌다네요.
으액, 다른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장난치다니 최악이네요.